넥서스 세븐 이 세대에 대해서 전체 화면을 좀 크게 할 수 있는, 상하 화면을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넥서스 세븐 이 세대는 갤럭시 노트 팔 점 영보다 위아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 작은 사이즈를 통해서 화면을 보게 되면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. 사실은 가독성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동영상을 본다거나 글씨를 볼 때는 조금 불편한데요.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앱을 하나 설치하면은 그 화면 전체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제공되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 사이즈가 위에 하단이 이렇게 잘리는 모습이 보이는데요. 이 상태에서 제스처를 통해서 화면을 키우, 키우겠습니다. 그러면 방금 움직이시는 거 보인 것처럼 전체 화면이 이렇게 그 이 공간들을 확보시킬 수 있게 만들어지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줄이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어, 상단바, 하단바가 표, 표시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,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여기 그런 인터넷 서핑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동영상을 볼 때도 풀 사이즈로 볼 수 있게끔 그 기능을 제공, 제공이 되기 때문에 동영상 볼 때 좀 더 깔끔하고 환하게 볼 수 있습니다.
소개 먼저 할까요? 개 먼저 소개 좀 해주세요.
보시는 바와 같이 하단바가 보이는데 상하단 바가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 기본적으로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루팅을 해야 되고요. 루팅을 하게 된 후에 그 아마 제스처 앱을 많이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. 지엠디 제스처라는 앱인데요. 이건 좀 유료고요. 이 유료 앱 중에서 기본, 그 자기가 사용하는 앱 기-, 그 제스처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풀 스크린이라고 제가 이름을 좀 정했고요. 이렇게 보면 기능 중에 액션에 toggle status bar라는 거를 설정해 두게 되면, 그리고 나서 어디서든지 손가락 세 개로 확장을 한다. 그랬을 때 이 기능이 작동, toggle status bar 기능이 작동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설정을 해 놓게 되면 마찬가지로 손을 toggle 형식으로 펼치든 닫히든 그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고요. 해놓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하단바가 나타났다 사라졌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좀 더 큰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사실은 이제 이 제스처 앱이 있게 되면 백으로 돌아가는 거라든지 홈으로 간다든지 그런 것들이 그 갤럭시 노트 같은 버튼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기 어려운데요. 그거를 제스처 앱으로 여기 보면 백, 홈, 기타 등등 백, 어플리케이션 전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등록함으로 해서 전체 화면에서도 쓰는데 지장 없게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케이스는 멀티태스킹 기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고 있고요. 그 풀, 이게 기존에 노트 팔 점 영 쓰시던 분이 그 갤럭시, 아니, 넥서스 세븐 이 세대를 사용하게 되면 좀 작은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위아래 상단바를 줄이면 그나마 좀 더 큰 화면으로 음, 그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예, 앱은 유료니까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, 희한하게 물론 뉴넥서스 세븐이 성능이 높은 건 알고 있는데 그 갤럭시 노트 팔 점 영에서 룰 더 스카이를 실행시키면 거의 쓰지 못할 정도의 수준으로 떨어지고요. 근데 이제 넥서스 세븐 이 세대는 룰 더 스카이가 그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오히려 좀 성능 차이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음, 이렇게, 음, 넥서스, 아니, 갤럭시 노트 팔 점 영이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좀 작긴 하지만 풀 화면으로 나오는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. 보트 브라우저를 쓰면 이렇게 좀 전체 풀 화면 몇 가지 기능이 있어서 괜찮긴 한데요. 사실은 요즘에 그 에이오에스피라는 기본 브라우저를 쓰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좀 더 그나마 쓸만하다고. 얘는 상단에 풀 메뉴, 그 상단바를 없애버리고 하단바도 없애버리면 화면을 되게 크게 쓸 수 있는데, 그 다만 이제 주소창 같은 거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스처를 통해서 불필요한 창을 닫는다든지, 아니면 마찬가지로 그 제스처 앱을 통해서 백으로 이동한다든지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앞으로 가도 뒤로 가기, 액션, 바로 가는 메뉴를 실행한다든지, 뭐 화면을 닫기, 닫는다든지. 음, 아직 노콘 기능은 아직 탑재 안 시켜봤습니다. 뭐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 저도 잘 몰라서. 음, 보시는 바와 같이 어플리케이션 전환, 홈. 이게 우선은 제스처 기능 그 하나 때문에 이 상단 하단 이, 이 메뉴 자체를 쓸 필요가 없게 됩니다. 왜냐면 제스처에 기본적으로 뒤로 가기 버튼하고 마찬가지로 홈 버튼, 전체 창 닫기 하는 기능, 홈 버튼 이게 있기 때문에 멀티태스킹도 마찬가지로 좌우 움직이기 때문에 굳이 그 홈 버튼이 필요 없습니다. 하단, 상단, 하단바, 상단바 같은 경우는 상태 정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필요하지만 하단바는 필요 없고요. 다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리는 거, 이런 메뉴를 보는 기능은 좀 안 되고요. 다시 또 줄였다가 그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, 내려야지 작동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좀 아쉽고요. 이것만 될 수 있다면, 이것만 될 수 있다면 실제로 전체 풀 화면에서 써도 꽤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 하여튼 음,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꽤 생각, 생각보다 편하게 사용되고요. 약간 뭐 보심, 동영상에서 보실지 모르겠는데 성능 차이가 좀 많이 난다는 느낌 중에 하나가 갤럭시 노트 팔 점 영이 좀 버벅거리는 느낌이 되게 많습니다. 이게 부드럽게 넘어갈 때가 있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확 떨어지는, 그냥 단계별로 끊어져서 진행하는 모습들을 좀 자주 보게 되고요. 그런 부분에서는 해상도가 두 배 정도 되는 뉴넥서스 세븐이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. 주머니에도, 뒷주머니에도 남자 청바지 뒷주머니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상.